2026년 1월 81년생 닭띠 여러분께는 새해 첫 달부터 재물운이 크게 열리는 특별한 시기가 시작됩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돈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을 느끼면서도 정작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곤 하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물을 끌어당기는 구체적인 방법과 인간관계에서 빛을 발하는 시기, 그리고 건강까지 챙기는 비법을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81년생 닭띠의 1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새해의 시작이면서도 겨울의 차분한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이달의 흙 기운은 단단하게 땅을 다지듯 안정과 정리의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81년생 닭띠에게 이 시기는 마치 오래된 창고를 정리하면서 보물을 발견하는 것처럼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능력이 새로운 가치로 빛을 발하는 흐름입니다. 닭띠는 원래 날카로운 관찰력과 섬세한 판단력을 지닌 띠인데 이번 달의 차분한 에너지가 그 능력을 더욱 깊고 안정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애써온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작년 한 해 동안 고생스럽게 진행했던 프로젝트나 관계들이 이제야 본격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신호가 나타납니다. 주변 사람들이 닭띠의 진심과 노력을 비로소 제대로 알아보기 시작하면서 신뢰가 쌓이고 인정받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히 칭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기회나 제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있어서 몸과 마음이 함께 안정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일입니다. 1월은 한 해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달인데 닭띠에게는 특히 더 의미 있는 시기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미뤄뒀던 결정들을 이제는 용기 내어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흐름을 만들어내는 힘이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한데 특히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면 한 해 내내 좋은 컨디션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알고 지냈던 사람으로부터 좋은 제안이나 도움의 손길이 뻗어올 수 있고 그것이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계기가 생기는데 작은 대화나 함께 보내는 시간이 큰 위로와 힘이 되어 돌아옵니다. 금전적으로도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면서 계획했던 지출이 생각보다 부담 없이 진행되고 오히려 여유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온 닭띠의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 시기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작은 요청이나 제안입니다. 평소 같으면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는 가벼운 부탁이나 모임 초대가 사실은 큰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달 중순 이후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 가게 되는 일이 생기는데 이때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면 예상 밖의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직감적으로 끌리는 일이 있다면 너무 깊이 고민하지 말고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의 날카로운 직관이 이번 달에는 특히 정확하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완벽주의입니다. 닭띠는 원래 꼼꼼하고 세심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성향이 조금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이고 작은 실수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긍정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데 완벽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여유를 갖고 접근하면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의견에 너무 귀 기울이다 보면 본인의 생각이 흔들릴 수 있으니 중심을 잡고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신뢰할 수 있는 가까운 사람 한두 명과 깊이 대화하면 마음이 정리되고 방향이 명확해집니다. 다음으로 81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월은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로 겨울의 끝자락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소의 달이 가진 차분하고 묵직한 에너지는 닭띠에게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토대가 됩니다. 닭띠는 원래 부지런하고 계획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이지만 이번 달의 땅 기운은 그 계획에 현실적인 힘을 더해주어 꾸준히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 동안 땅 속에서 힘을 키운 씨앗이 봄을 앞두고 싹을 틀 준비를 하듯이 81년생 닭띠에게도 재물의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흩어져 있던 수입의 통로가 하나로 모이는 흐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평소 여러 방향으로 노력을 기울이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에는 그중 가장 안정적인 곳에서 확실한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정기적인 수입이나 오래 해온 사업에서의 매출이 눈에 띄게 안정되고 예상보다 높은 금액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는 닭띠가 가진 성실함과 책임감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었기 때문에 생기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돈의 흐름도 꼼꼼하게 기록하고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1월의 땅 기운은 쌓이고 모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작은 금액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챙기는 만큼 나중에 큰 목돈으로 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재물과 관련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돈을 모아야겠다는 생각보다는 언제까지 얼마를 모을 것인지 명확한 목표를 정하고 그에 맞춰 실천하는 것이 재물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추가 수입이 생기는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투자했던 것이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돈이 다시 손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지인의 소개로 짧은 기간 동안 수익을 낼 수 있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는 닭띠가 평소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작은 친절과 성실한 태도가 쌓여서 만들어진 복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재정적인 도움이나 좋은 정보를 받을 가능성도 높아 그 정보를 잘 활용하면 재물의 폭이 더 넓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들려오는 작은 이야기나 정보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특히 월 중순 이후에는 직장이나 모임에서 재테크나 투자와 관련된 대화가 자연스럽게 오가게 되는데, 그때 나오는 이야기 중에 닭띠에게 딱 맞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평소보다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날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날은 재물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에 아주 좋은 타이밍이니 그 흐름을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큰 욕심을 한꺼번에 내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재물운이 좋다고 해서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곳에 돈을 맡기는 것은 오히려 흐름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대신 작은 금액부터 차근차근 시작하고 확실한 곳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면 안정적이면서도 꾸준한 재물의 증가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지출 부분에서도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는 습관을 들이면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고 단단하게 쌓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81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은 달로 땅의 에너지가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겨울의 중심부로 차분하게 내면을 돌아보고 준비하는 흐름이 강하게 형성됩니다. 닭띠는 원래 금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날카롭고 정확한 판단력과 실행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특히 81년생 닭띠는 금기운이 본래부터 강해서 이번 1월의 땅 기운과 만나면 금이 땅 속에서 발견되는 것처럼 숨어있던 재물운이 드러나는 매우 좋은 조합이 만들어집니다. 땅은 금을 품고 키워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 닭띠에게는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오래 기다렸던 금전적 결실이 맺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81년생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금전적인 흐름이 안정적으로 들어오면서도 그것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것이 아니라 차곡차곡 쌓이는 형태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땅 속에서 광맥을 발견하듯 꾸준히 쌓아온 노력이 이제야 빛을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저축 또는 오래 묵혀둔 투자 관련 소식에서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신뢰를 바탕으로 한 금전적 협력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닭띠의 정확한 판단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기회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꼼꼼하게 살펴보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땅 기운이 강한 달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들 속에 진짜 가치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제안이나 소개, 혹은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들려오는 정보라도 한 번쯤 귀 기울여 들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지출을 줄이기보다는 필요한 곳에 적절히 투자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특히 자기개발이나 건강관리 또는 가족과 관련된 지출은 나중에 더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1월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래 연락이 끊겼던 지인이나 친구로부터 뜻밖의 연락이 오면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일입니다. 그 인연이 직접적으로 금전과 연결되거나 좋은 정보를 전해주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이나 사업 환경에서도 닭띠의 능력을 인정받아 추가 수입이나 보너스 형태의 보상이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이제야 제대로 평가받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 들어오거나 익숙하지 않은 분야에서 기회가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땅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 오래된 것 속에서 가치가 재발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과거에 놓쳤던 기회나 다시 돌아온 제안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전하는 이야기 속에 금전적 기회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일상적인 대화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휘둘리는 것입니다. 땅의 기운은 느리지만 확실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빠른 결과를 바라기보다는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금전 관련 결정을 내릴 때는 주변의 조언을 듣고 충분히 생각한 뒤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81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월은 소의 기운이 중심을 잡아주는 달이면서 동시에 불과 흙이 조화를 이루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81년생 닭띠에게는 이 안정적인 흙의 기운이 금전과 재물의 흐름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끌어당기고 유지할 수 있는 풍수용품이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황금색이나 노란색 계열의 천연 황수정입니다. 황수정은 재물을 모으고 금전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아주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돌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흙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황수정의 따뜻한 노란빛이 닭띠의 본래 금기운과 만나 재물운을 더욱 단단하게 뿌리내리게 도와줍니다. 황수정을 책상 위나 거실 한쪽에 놓아두면 집안 전체의 풍요로운 기운이 자연스럽게 퍼지게 되고 특히 금전적인 기회가 들어오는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지갑 안에 작은 황수정을 부적처럼 넣어두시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돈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 곁에 머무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황수정은 단순히 재물을 부르는 것을 넘어서 마음의 안정과 판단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금전 관련 결정을 내릴 때 더 현명하고 차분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붉은색 계열의 작은 복주머니나 천으로 만든 복주머니입니다. 이번 1월은 불의 기운도 함께 흐르는 달이기 때문에 붉은색은 그 기운을 받아 금전운을 활성화시키는데 아주 좋은 색깔입니다. 복주머니 안에는 동전 몇 개나 쌀알 한 줌 정도를 넣어두시면 재물이 끊이지 않고 계속 들어온다는 의미를 담을 수 있습니다. 이 복주머니는 현관문 안쪽이나 돈을 보관하는 서랍 근처에 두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현관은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이기 때문에 그곳에 복주머니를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자연스럽게 잡아주고 집안으로 끌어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닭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재물에 대한 감각이 뛰어난 편이지만 이번 달처럼 흙과 불이 함께 흐르는 시기에는 그 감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힘이 더 필요합니다. 붉은 복주머니는 그 행동력을 높여주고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하지 않고 잡을 수 있도록 용기를 실어주는 상징적인 도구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소나무 그림이나 소나무를 담은 작은 장식품입니다. 소나무는 사계절 내내 푸르름을 잃지 않는 나무로 꾸준함과 지속성을 상징합니다. 이번 달은 소의 기운이 중심을 잡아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소나무처럼 변하지 않고 꾸준하게 성장하는 에너지가 금전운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소나무 그림을 집안의 북쪽이나 동쪽 벽에 걸어두시면 재물이 꾸준히 쌓이고 한순간에 빠져나가지 않도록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소나무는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기도 하기 때문에 금전적인 여유와 함께 몸과 마음의 안정도 함께 얻을 수 있는 아주 조화로운 풍수 아이템입니다. 81년생 닭띠는 이번 1월 동안 조급하게 결과를 바라기보다는 천천히 단단하게 쌓아가는 마음가짐이 중요한데, 소나무는 바로 그 마음을 시각적으로 상기시켜주는 힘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소나무를 보며 오늘 하루도 차근차근 쌓아간다는 다짐을 하시면 그 마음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고 결국 재물로 돌아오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단순히 물건을 두는 것을 넘어서 마음의 방향을 잡아주고 긍정적인 기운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도록 돕는 아주 실질적인 도구들입니다. 풍수는 믿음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81년생 닭띠에게 이번 1월은 그 어느 때보다 내면의 힘을 단단히 다지고 외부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균형 잡힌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작은 실천들이 큰 결실로 돌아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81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월 닭띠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바로 따뜻한 느낌을 주는 황금빛 노란색과 안정감을 더해주는 진한 갈색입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은 1월의 흙 기운과 닭띠가 지닌 금속의 성질이 서로 잘 어울리면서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황금빛 노란색은 흙 속에 묻혀있던 보물이 드디어 빛을 보는 것처럼 숨겨져 있던 기회나 수입이 표면으로 드러나게 만드는 색입니다. 닭띠는 원래 꼼꼼하고 계획적인 성향이 강한데 이 색상을 가까이 하면 그 계획들이 실제로 결실을 맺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갑이나 카드 지갑에 노란색 소품을 넣어두거나 옷차림에 노란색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금전적인 흐름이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갈색은 닭띠에게 안정된 토대를 만들어주는 색입니다. 1월은 한 해의 시작이라 여러 계획을 세우는 시기인데 이때 갈색 계열의 소품이나 옷을 활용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판단력이 높아져서 재물을 잃지 않고 지키는 힘이 강해집니다. 특히 지출이 많아질 수 있는 시기에 갈색은 불필요한 소비를 막아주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갈색은 신뢰를 상징하는 색이기도 해서 사람들과의 금전거래나 계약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믿음직한 인상을 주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두 색상을 함께 사용하면 재물을 끌어오는 힘과 지키는 힘이 동시에 작용해서 수입은 늘어나는데 지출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매우 이상적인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81년생 닭띠는 올해 나이상으로도 인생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색상들이 더욱 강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실생활에서는 핸드폰 케이스나 파우치, 작은 수첩이나 머플러 같은 소품에 노란색이나 갈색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집안 인테리어에도 이 색상의 쿠션이나 소품을 배치하면 가정 내 금전적인 안정감이 더욱 높아지고 가족 간의 대화도 원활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지갑 안에 노란색 천이나 갈색 계열의 카드를 넣어두는 것도 작지만 확실한 재물 상승의 신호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이 색상들은 단순히 운을 높이는 것을 넘어서 닭띠 본인이 가진 능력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주어 자연스럽게 기회가 찾아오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1월 한 달 동안 이 색상을 의식적으로 활용하면 재물운뿐 아니라 대인관계와 건강운까지 함께 상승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